기꺼이 손주 육아를 맡았으나 3년의 세월이 흐르며 건강은 악화되고 딸의 태도는 부모의 당연한 의무인 양 변해버렸습니다. 정작 본인의 수술 일정이 다가오는데도 딸에게 나 이제 못하겠다는 말을 꺼내지 못해 매일 아침 딸의 초인종 소리에 가슴이 내려앉는 상황인 60대 여성의 사연입니다.
그날 아침에도 그랬습니다. 새벽 5시 반이면 눈이 떠집니다. 나이가 들면 잠이 없어진다는데 그게 꼭 좋은 건 아닙니다. 남편 국 하나 끓여놓고 거실에 멍하니 앉아 있으면 아직 어둑한 창밖으로 가로등 불빛이 보입니다. 믹스커피 한 잔 타서 입에 대려고 하면 어김없이 현관문 번호키 누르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 소리가 요즘은 꼭 제 심장을 찌르는 것 같습니다. 7시 20분. 딸아이가 잠이 덜 깬 3살배기 손주 녀석을 안고 들어옵니다.
엄마, 나 오늘 회의 있어서 좀 빨리 왔어. 애 아침 좀 먹여줘. 가방에 기저귀랑 다 들었어.
딸아이는 현관에 들어서지도 않고 아이를 제 품으로 툭 밀어넣습니다. 신발도 제대로 못 신고 나가는 딸아이 뒷모습을 보면서 저는 아직 온기가 남은 아이를 고쳐왔습니다. 그때부터 제 하루가 아니라 남의 하루가 시작되는 겁니다. 처음부터 이럴 생각은 아니었습니다. 3년 전이었지요. 딸아이가 복직을 앞두고 제 손을 꼭 잡으면서 울먹였습니다.
엄마, 어린이집은 자리가 없고 도우미 아줌마는 못 믿겠어. 딱 1년만, 애기 걸음마 할 때까지만 좀 봐주면 안 될까?
그때 딸아이 얼굴이 너무 안쓰러웠습니다. 애 낳고서 살 빠져서 수척해진 모습에 내 새끼 고생하는 거 보기 싫어서 덜컥 그러라고 했습니다. 그래, 남의 손에 맡기느니 내가 좀 고생하지 뭐. 그게 부모 마음 아니겠니? 그땐 정말 딱 1년일 줄 알았습니다. 손주 녀석 처음 뒤집기 하고 아장아장 걷고 제 입에서 옹알이를 하며 저를 찾는 소리가 나올 때까지만 해도 참 예뻤습니다. 내가 없으면 이 어린 것이 어쩌나 싶어서 무릎이 조금 쑤셔도 파스 붙여가며 견뎠습니다. 그런데 그 1년이 2년이 되고 이제 3년이 꽉 찼습니다. 아이는 이제 제법 무거워졌습니다. 10kg이 훌쩍 넘는 아이를 안고 기저귀 갈고 씻기고 밥막 먹이고 딸아이 집에 가서 밀린 설거지 해주고 애 가방 챙겨서 놀이터까지 다녀오고 나면 제 무릎에서는 삐걱거리는 소리가 납니다.
밤 8시, 9시가 되어서야 퇴근하는 딸아이는
엄마, 고생했어.
한마디 하고는 애를 데려갑니다. 어느 날은 거실 바닥에 떨어진 장난감을 치우다가 도저히 허리가 안 펴져서 그대로 한참을 엎드려 있었습니다. 서러운 건 아닌데 그냥 눈물이 툭 떨어지더군요. 딸아이는 제가 당연히 거기 있을 줄 압니다. 반찬이 조금만 짜도
엄마, 애 먹일 건데 신경 좀 써주지.
하고 빨래가 덜 말라 있으면
엄마, 바빴어?
하고 은근히 눈치를 줍니다. 제가 엄마인지 월급 안 주는 가사도우미인지 가끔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 딸아이가 한 달에 한 번씩 수고했다고 봉투를 줍니다. 50만 원. 그 돈을 받으면 마음이 더 무거워집니다. 이 돈 때문에 내가 이 고생을 하나 싶다가도 어려운 형편에 딸아이가 쥐어주는 돈이라 생각하면 차마 거절도 못하고 서랍에 넣어둡니다. 그런데 그 50만 원으로 제 무릎 수술비도 안 나오게 생겼습니다. 지난주에 병원에 갔더니 의사 선생님이 그러더군요.
할머니, 연골이 다 닳았어요. 지금 당장 수술 안 하면 나중에 못 걸어요. 무거운 거 절대 들지 마세요.
그 말을 듣는데 눈앞이 캄캄했습니다. 무거운 거 들지 말라니. 내 품에서 잠든 손주 녀석이 세상에서 제일 무거운 짐처럼 느껴졌습니다. 집에 돌아오는 길에 딸아이에게 전화를 걸려다가 멈췄습니다. 나 이제 못하겠다. 이 말이 목구멍까지 차오르는데 전화를 받자마자
엄마, 나 오늘 야근이야. 미안.
하고 먼저 끊어버리는 딸아이 목소리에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딸은 제가 없으면 직장을 그만둬야 할지도 모릅니다. 사위는 요즘 회사 사정이 안 좋다고 얼굴이 반쪽이 되었습니다. 그걸 뻔히 아는 제가 어떻게 무릎이 아프니 애를 못 보겠다고 하겠습니까? 하지만 내일 아침 또 삐비비빅 소리가 들리면 저는 웃으며 아이를 받아 안아야겠지요. 벌써부터 무릎이 욱신거립니다. 비가 오려나 봅니다. 창밖은 이제 완전히 밝아졌는데 제 마음은 아직 그 새벽녘 가로등 불빛 아래 머물러 있습니다. 그냥 누군가에게 이 일과를 말하고 싶었습니다. 누구에게도 털어놓지 못한 제 하루의 시작입니다.
병원에서 돌아오는 길에 약국에 들렀습니다. 먹는 약이랑 붙이는 파스를 한 보따리 샀는데 검은 비닐봉지가 왜 그리 무거운지 모르겠습니다. 집에 와서 소파에 털썩 주저앉으니 거실 바닥에 굴러다니는 알록달록한 블록들이 눈에 들어옵니다. 아까 손주 녀석이 성을 쌓는다고 잔뜩 어질러 놓은 것들입니다. 그걸 보는데 갑자기 숨이 턱 막힙니다. 내 무릎 연골은 다 닳아서 수술을 해야 한다는데 저 장난감들은 내일 아침이면 다시 제자리에 놓여야 하고 저는 다시 바닥을 기어다니며 아이랑 놀아줘야 하니까요. 머릿속에서 두 가지 마음이 계속 싸웁니다. 하나는 이제 그만해라. 네 몸부터 살려야지. 네가 못 걸으면 누가 너를 돌봐주겠니? 하는 냉정한 마음입니다. 또 하나는 어미가 돼서 어떻게 그러니? 딸아이 저렇게 기를 쓰고 사는데 네가 손 놓으면 걔는 어떡하라고 하는 미련한 마음입니다. 있잖아요. 가끔은 딸아이가 무섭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저녁에 아이 데리러 와서
엄마, 오늘 내가 밥 잘 먹었어?
하고 묻는 그 목소리가 꼭 숙제 검사하는 선생님처럼 들리거든요. 제가 한 그릇 다 비웠어 하면 그제야 환하게 웃는데 그 웃음을 지켜주려고 제가 제 뼈를 깎고 있는 건 아닌가 그런 못된 생각도 듭니다. 그러다 보면 또 죄책감이 밀려옵니다. 내 새끼인데, 내 손주인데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나 싶어서 제 뺨을 때리고 싶어집니다. 손주가 낮잠 잘 때 그 고운 얼굴을 가만히 보고 있으면 세상에 이런 천사가 없는데 막상 잠에서 깨서 울기 시작하면 가슴이 철렁 내려앉으면서 아, 또 시작이구나 싶거든요. 이런 제 마음이 너무 가짜 같아서 누구한테도 말을 못했습니다. 남편한테 슬쩍 운을 떼본 적은 있습니다. 여보, 나 무릎이 너무 아파서 수술해야 할 것 같은데 딸한테 이제 애 못 보겠다고 말하면 서운해할까? 그랬더니 남편은 신문만 보면서 그럽니다.
요즘 젊은 애들 얼마나 힘든데 그런 소리를 해. 당신이 조금만 더 고생해. 수술은 나중에 천천히 하고.
그 말을 듣는데 서러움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도 내 통증보다 자식의 편안함을 더 먼저 생각하는구나 싶어서요.
생각해보면 딸아이가 주는 그 50만 원도 문제입니다. 어느 날은 딸아이가 봉투를 내밀면서 그러더군요.
엄마, 이거 이번 달 수고비. 친구들이 그러는데 남한테 맡기면 250은 줘야 한대. 엄마한테 너무 미안해서 나중에 돈 많이 벌면 더 줄게.
그 말을 듣는데 고맙다는 생각보다 아, 나는 250만 원짜리 일을 50만 원에 해주는 사람이구나 하는 계산이 먼저 되더라고요. 내가 엄마니까, 내 자식이니까 당연히 손해를 봐야 한다는 그 논리가 어느 순간부터 너무 무겁게 저를 짓누릅니다. 돈을 안 받으면 차라리 당당하게 못하겠다고 말이라도 할 텐데 매달 그 돈을 받아 속옷도 사고 찬거리도 샀으니 이제 와서 발을 빼는 게 꼭 계약을 어기는 사람처럼 느껴집니다. 참 우습지요. 부모 자식 사이의 계약이라니요. 그런데 현실은 그렇습니다. 어느 쪽을 선택해도 저는 괴로울 것 같습니다. 아이를 계속 보자니 제 다리가 무너질 것 같고, 아이를 안 보겠다고 선언하자니 딸아이의 평온한 가정이 무너질 것 같습니다. 가끔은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딸아이는 정말 몰라서 저러는 걸까? 내 걸음걸이가 예전 같지 않고 앉았다 일어날 때마다 신음소리를 내는 걸 정말 모르는 걸까? 아니면 모르는 척 하고 싶은 걸까? 자기가 살기 바쁘니까 엄마의 희생을 당연한 풍경처럼 여기는 건 아닐까? 한 번은 딸아이 친구들이 집에 놀러 온 적이 있습니다. 아이를 보러 온 동갑내기 친구들이 저를 보며 이구동성으로 그러더군요.
어머, 어머니, 정말 대단하세요. 요즘은 친정 엄마들이 애 안 봐주려고 도망간다는데 희주는 전생에 나라를 구했나 봐요. 어머니 같은 분이 계셔서 희주가 직장 생활 계속하는 거죠.
그 말을 듣는데 웃음이 안 나오고 입술이 파르르 떨렸습니다. 그들에게 저는 희주를 빛나게 해주는 훌륭한 배경일 뿐이었습니다. 배경은 소리를 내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냥 그 자리에 가만히 서서 주인공이 돋보이게 지탱해줘야 하는 거니까요. 그날 밤에 혼자 화장실에 들어가서 무릎에 찬물을 끼얹으며 한참을 울었습니다. 나는 배경이 아니라 사람인데, 나도 아프면 아프다고 비명을 지르고 싶은 사람인데 말입니다.
주변 친구들 이야기를 들어봐도 답은 안 나옵니다. 누구는
야, 단칼에 거절해. 네가 살아야 자식도 있는 거야.
하고 큰 소리치지만 막상 그 친구도 주말이면 손주들 뒤치다꺼리 하느라 전화도 못 받습니다. 또 누구는
그래도 남의 손에 맡기는 것보다 낫지 않니? 나중에 애들이 다 알아줄 거야.
하는데 그 나중이 언제인지, 그때까지 내 몸이 버텨줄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정말 어느 쪽이 맞는 걸까요? 이기적인 엄마가 되어서 내 건강을 챙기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 끝까지 헌신적인 엄마로 남아서 내 몸을 기꺼이 제물로 바치는 게 맞는 건지. 세상은 자꾸 부모의 희생을 숭고하다고 치켜세우지만 그 숭고함 뒤에 가려진 눅눅한 파스 냄새와 밤마다 들리는 뼈마디 비명 소리는 아무도 말해주지 않습니다. 이제 수술 날짜가 보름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병원에서는 더 이상 미루면 평생 휠체어를 타야 할지도 모른다고 겁을 줍니다. 하지만 제 수술 소식을 들은 딸아이는
어떡해, 엄마. 그럼 당분간 애는 누가 봐?
하고 제 걱정보다 본인의 공백을 먼저 걱정하는 눈치입니다. 그 목소리에 서운함이 왈칵 올라왔지만 어떻게든 되겠지 뭐 하고 넘겼습니다. 여전히 저는 결정을 못했습니다. 수술을 취소하고 다시 보호대를 차고 아이를 안을지, 아니면 이번에는 정말 모질게 마음먹고 딸아이더러 사람을 구하라고 할지. 오늘도 거실 창가에 앉아 내일 아침이면 어김없이 들려올 삐비비빅 소리를 기다립니다. 그 소리가 들리면 저는 또 어떤 표정을 지어야 할까요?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지다가 결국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무릎이 다시 욱신거립니다. 약 기운이 떨어졌나 봅니다. 창밖에는 가늘게 비가 내리기 시작하고 저는 아직 대답하지 못한 질문들 속에 갇혀서 가만히 무릎을 감싸 쥐고 앉아 있습니다. 이 막막한
다 읽고 나니 제 무릎이 다 욱신거리는 것 같네요. 잠시 숨을 고르게 됩니다. 이 사연자분, 지금쯤이면 아마 또 거실에 앉아 계시겠죠? 어둑한 거실에서 빗소리를 들으면서 혹은 내일 아침이면 어김없이 들려올 그 소리를 기다리면서요.
원래는 가족이 돌아오는 반가운 소리여야 하는데 이 사연자분에게는 그 소리가 꼭 나를 구속하는 쇠사슬 소리처럼 들렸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참 마음이 그렇습니다. 부모라는 이름으로 산다는 게 때로는 나라는 사람은 온데간데 없고 누군가의 배경이 되어주는 일이라는 걸 우리는 너무 늦게 깨닫는 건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사연 속에 나왔던 그 50만 원이라는 돈 말입니다. 그게 참 묘하더라고요. 딸아이는 미안한 마음에 혹은 고마운 마음에 쥐어준 것이겠지만 받는 엄마 입장에서는 그게 꼭 나를 묶어두는 계약금처럼 느껴졌다는 그 말이 계속 가슴에 남습니다. 그 돈을 받지 않았다면 나 아프니 이제 못하겠다는 말이 좀 더 쉽게 나왔을까요? 글쎄요. 저는 아니었을 것 같습니다. 돈이 문제가 아니라 내 새끼가 무너지는 꼴을 못 보는 그 어미 마음이 결국 스스로를 그 거실에 묶어두는 진짜 밧줄이었을 테니까요. 예전에 제가 아는 분 중에 그런 분이 계셨습니다. 손주를 5년 넘게 봐주셨는데 어느 날 무릎이 아니라 마음이 먼저 병이 나셨다고 하더라고요. 아이를 보러 갈 때마다 가슴이 두근거리고 딸아이 목소리만 들어도 숨이 안 쉬어지는. 그런데도 그분 역시 끝내 말을 못하셨답니다. 내가 안 하면 내 딸은 어쩌니 하는 그 말 한마디 때문에요. 우리는 왜 자식 앞에서 이렇게 작아지기만 할까요? 자식은 부모의 희생을 먹고 자란다는데 그 희생이 너무 길어지면 먹히는 사람의 뼈마디는 누가 채워주는 건지. 사연자분이 말씀하신 배경이라는 표현이 참 아픕니다. 딸아이는 주인공으로 빛나고 손주는 무럭무럭 자라나는데 엄마는 그들이 빛날 수 있게 아무 말 없이 서 있는 배경. 그런데 배경도 가끔은 비명을 지릅니다. 비가 오면 쑤시고 찬바람 불면 시리고. 그건 배경이 아니라 살아있는 사람이라는 뜻이겠죠. 남편분의 반응도 참 야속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당신이 조금만 더 고생해. 그 조금만이라는 말이 누구에게는 인생을 통째로 갈아 넣어야 하는 시간이라는 걸 곁에 있는 사람조차 모를 때가 많습니다. 어쩌면 세상 모든 아빠가, 모든 자식이 엄마의 희생을 그렇게 조금이라고 생각하며 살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보름 뒤면 수술이라고 하셨죠? 그 보름이라는 시간이 사연자분에게는 얼마나 길고도 짧은 시간일까요?
딸에게 솔직하게 말하고 병가를 내듯 쉬어야 할지, 아니면 또다시 바보처럼 엄마가 어떻게든 해볼게 하고 말할지. 아마 사연자분은 내일 아침에도 딸아이가 들어오면 잠이 덜 깬 손주를 받아 안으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게 우리가 아는 우리들의 엄마 모습이니까요. 하지만 한 번쯤은 거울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딸아이의 엄마가 아니라 손주의 할머니가 아니라 무릎이 아파서 밤마다 잠을 설치는 66세의 한 여성. 그 사람이 거울 속에서 울고 있는 건 아닌지 가만히 들여다보셨으면 합니다. 정답은 없습니다. 누구도 당신 몸이 제일 중요하니 당장 그만두세요 라고 쉽게 말할 수 없는 일입니다. 자식의 인생이 걸린 문제니까요. 그렇다고 끝까지 참고 견디세요 라고 말하는 건 너무나 잔인한 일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이 사연을 오래도록 곱씹어 보려 합니다. 창밖에는 비가 계속 내리네요. 사연자분의 무릎도 그리고 그 먹먹한 마음도 이 비가 조금은 씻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아침 7시 20분 다시 삐비비빅 소리가 들려올 때 그때 사연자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게 될까요? 그 선택이 무엇이든 그건 사연자분이 당신의 삶을 지키기 위한 최선의 몸부림이라는 걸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냥 오늘 밤은 무릎에 파스 한 장 붙이고 따뜻한 물에 발이라도 좀 담그며 잠시라도 본인만을 위한 시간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야기는 여기서 잠시 멈추겠습니다. 사연자분의 그 무거운 새벽이 조금은 더 평온해지기를 바라면서요.